아, 오늘 입은 착장은 비니는 더 오픈 YY, 그리고 후드하고 여기 시어링 자켓은 쿠어 제품이고, 망고나시는 핸즈, 그리고 바지는 비슬로우, 신발은 머렐 하이킹 부츠입니다. Peace.
뭐야?
반갑습니다. 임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실장입니다.
박 실장입니다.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도쿄입니다.
도쿄?
미나토구 롯폰기 です.
우리 지금 도쿄에 있습니다.
지금 12월 31일 마지막 날인데 도쿄타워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진열이랑 우리가 중학교 동창이라 가지고, 아니 중학교 동창, 학원 동창이지.
네. 동창입니다. 학원 동창, 우리 학교는 아니지만은 우리 중학교 때부터 알죠.
우리 학교는 학교 안 다녔다.
예, 예, 예. 제가 좀 놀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20살 때 Y2K 기념으로 우리가
그렇습니다. 응.
밀레니엄이라고
밀레니엄.
밀레니엄 그때 12월 31일
1999년. 광안리 롯데리아. 응.
그래서 우리가 저 용두산 공원에 용두산 공원 갔지.
응. 아, 용두산 공원이고. 우리 광안리
남포동에 용두산 공원에서 종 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광안리로 택시 타고 넘어갔지.
간 거 우리가. 우리
그래서 해변에서 회 한 사람 먹고 그 해돋이 본다고 막 벌벌 떨면서
맞아. 광안리 롯데리아에서.
옷도 제대로 안 입었을 거 아니가.
롯데리아인가 맥도날드 같은 데서. 그렇지.
그렇게, 근데 그때 아침에 그게 전철이 있었다, 이가.
근데 부산 또 따뜻했어. 어차피 전철은 5시, 6시부터 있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같이 2020, 아니, 죄송합니다. 2000년에 같이 밀레니엄을 같이 보냈습니다.
그랬다가 진짜 오랜만에 연말을 이제 진열이는 일본을 계속 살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오랜만에 연말을 같이 보내면서 지금 도쿄타워에서, 원래 도쿄타워도 뭐 12월 31일 타종 행사처럼 한국 타종처럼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을 줄 알았더만
오늘은? 네. 네. 없어요.
그 사람이 붐빌까봐 11시에 불 끈다 했나?
11시에 볼 겁니다.
11시 아예 전체 불 끈다? 그냥 11시 불 끄기 전에 갔다가 한번 보고.
한번 딱 보고. 오징어 게임 광고하네요? 택시에? 역시 세계 오징어 게임.
야, 지금 택시 안에서 잘 안 보이는데.
아, こちらのテキトで大丈夫ですよ。はい。
택시 내렸고 지금 도쿄타워를 지나가 보긴 지나가서 이렇게 바로 앞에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진짜 바로 앞에. 근처 지나가 보기만 하다가 진짜 앞에서 오니까 많이 크네. 도쿄타워 많이 크네요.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감사했습니다. 많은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내년에 다 화이팅 하시고 다 좋은 일 있기 바라겠습니다.
ようこそ東京タワーへ。
도쿄, 서울, 런던, 뉴욕.
日本の未来はワオワオワオ。
저쪽 멀리 가면 또 멀리 잘 찍히는 게 있다.
그러니까 이거 바로 앞에는 뭐 사진도 안 나오겠다.
근데 잘 찍히는 게 또 있으니까 여러 가지 보면서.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도쿄타워에 와 있습니다.
네, 도쿄타워입니다.
네. 저희 집 앞에는 남산타워가 있고요. 진열이 집 앞에는 도쿄타워가 있습니다.
진열이 집 앞에는 도쿄타워.
도쿄타워입니다.
네.
ここは東京タワーでご ざ います.
네, 집 바로 앞인데 택시비 13,000원.
네, 제 집 가깝지 않습니다.
2km인데 2km밖에 안 걸리고.
네, 2km입니다.
네. 한 번 더 볼까요? 도쿄타워. 아.
진열아, 여기는 도쿄타워는 여기 보니까 엘리베이터 있거든요?
네.
요것도 저거 뭐 남산타워나 이제 이런 것처럼 엘리베이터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아, 그래?
네, 저는 가본 적이 없어서 몰라요.
잘 모르지?
예.
가면 전망대 같은 거 있을 거야, 아마.
네, 그게, 네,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산타워처럼?
근데 가보진 않아.
저것도 그렇잖아. 저거 뉴욕에 그거 뭐고.
아, 자유의 여신상?
아, 그쪽도 저거 뭐고.
자유연성 아니지.
엠파이어 모시고.
가자. 우리 좀 멀리 가보자, 멀리. 그러니까 한 포커스에 다 담기게.
멀리 저쪽으로 가면 이제 이거 예쁘네.
하이.
여기 아자부다이 힐즈가 도쿄타워 바로 옆인데 여기 모리타워?
이거 그리고 이름은,
아, 지금 거의 도쿄에서 제일 비싼 여기 비치는 도쿄타워가 되게 예뻐요.
네.
미쓰오카. 이게 갈류인가? 하여튼 미쓰오카, 저 뒤에 있는 차. 저게 약간 일본의 롤스로이스. 저게 일본의 롤스로이스. 여기 아자부다이 힐즈까지 걸어왔는데 여기서 보이는 view가 제일 좋네요. 적당히 크고. 더가?
좀 더 가야지 전체가 보인다고.
오키 오키.
아자부다 힐즈
바로 앞인데 여기가 포토 스팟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롯본기 가는 길이기도 하고 우리가.
가는 길입니다.
눈물 난다. 불알 친구.
이름이 뭐고? 여기 제목이 뭔데? 아, 테펜. 아, 저 나와있네, 옆에.
오토코도조.
12월 31일 마지막 날 여기 일본 시부야 이자카 왔습니다. TEPPEN OTOKO DOJO. 안에 분위기도 되게 좋고 신발 벗고 들어가는 타입의 이자카야입니다.
도장 아닙니까?
엄청 사람 많은 곳이라서 예약하고 오셔야 될 거예요.
あれ、クリームチーズのやつ。はい。と、シーザーサラダ。はい。はい。サラダ何が
이게 메가이볼이 아니고 뭐? 트리플?
이게 메가인데, 이게 보통 메가보다 더 큰 메가인 것 같아요.
아, 크네.
네.
이게 사이즈 비교하면 보통이랑 메가랑.
이게 보통이에요.
아, 따마 크다. 일단 샐러드 시켰습니다. 남자들끼리 오면 안 먹지, 이런 거는. 샐러드 이름이 뭔데 이게 맛있노?
맛있다.
네바네바를 뭐라고 하노? 한국말로. 네바네바, 응. 자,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비스킷에 크림치즈 찍어 먹는.
그 맛 나지?
에이, 좋네. 막으로 나왔습니다. 딱 맛보기 좋은 몇 점씩.
일단 술 먼저 마시고 안주 먹는.
네. 이거 설거지 하는 거예요. 맞지?
오징이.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것도 맛있겠다. 자, 뿌듯하다.
진짜 카츠.
햄을 튀긴 거다.
아, 햄튀김. 아.
근데 은재햄이 맛있어.
나폴리탄?
네.
이게 그냥 케찹 스파게티잖아.
몰라 맛있다.
난 별로. 내가 태어나서 얘네들 따라 맨날 나폴리탄 먹으러 왔는데 한 번도 맛있었던 적이 없어. 지금 이제 12시가 다 돼가서 저 술을 선물로 줬어요. 술 뭐지 이거? 샴페인, 샴페인.
아파트, 아파트,
아하, 아하, 아. 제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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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코. 1월 1일 새해가 밝았고, 1월 1일에 일본이 문이 죄다 닫거든요. 일본은 신정을 세기 때문에 대부분의 상점, 식당, 매장 싹 다 문을 닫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진열이 집에 왔는데 집 근처에 공원이 있길래 공원 와서 뜀박질 살짝 하고 새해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원이 있는데 여기 앞에 보이는 엄청 허름한 이자카야? 식당 비슷한 게 있는데 여기 저번에 예전에 술 마시러 온 적 있는데 여기가 썩었는데도 진짜 맛있게 <laughs> 잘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원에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 묘지가 공원이 아닌가? 이게 무슨 국립공원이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이 뭐 묘지인데? 아씨, 공동묘지인가 이거? 뭐지? 큰일 났다 이거. <laughs> 네, 공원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공동묘지인 것 같아요. 와, 이게 도심 완전 한 중간인데? 햇빛이 있긴 한데 이게 공동묘지다 보니까 수상한 기분하고 이제 이런 게 동시에 몰려와서 빨리 여기서 나간 다음에 다른 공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아이씨, 왜 공원이라고 돼 있지? 아, 이 차는 또 뭐지? 되게 옛날에 한국 칼리스타 같은 차, 멋진 차가 있네. 여기 이제 저번 일본 유튜브에서 보여드렸었던 메타세카이 길. 차, 멋진 차들 엄청 많이 오고, 아, 아까 그 공원 나씨 그럴 줄 몰랐네. 아, 거기가 그럴 줄 몰랐어. 공동묘지일 줄 몰랐어. 아, 여기 메타세카이 여기 야쿠르트 홈구장에 있는 이쪽 공원은 안 뛰어가서 그냥 여기 뛰러 왔어요. 아까 그 공원을 뛰려고 했는데 공동묘지인 줄 몰랐어. 아, 땀 살 떨리네. 여기도 이제 1월 1일인데 러닝 하시는 분들 꽤나 많고, 뭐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여기 또 항상 멋진 차들이 또 항상 많죠. 여기 이번에도 저번 마지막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아디다스 아디제로 EVO SL. 아, 딱 가볍고, 아, 이렇게 여행 갈 때 가볍게 쏙 넣어 다닐 수 있는 제품이고, 지금 요즘 완전 진짜 런닝할 때 그냥 요거밖에 안 신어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야쿠르트 홈구장이고, 여기가 이제 도쿄 올림픽 때 주경기장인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어요. 런닝하기 좋고, 여기도 한 8자로 런닝할 수 있게 8자로 계속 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경기장이 외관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조경도 막 저 끝에 끄트머리 보시면 조경도 잘 돼 있고 엄청 멋있어요. 이런 거 보면 아, 뭔가 동남아나 이런 데서 호텔 앞에 나와서 뛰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뭔지 모르고 그냥 큰 공원이라서 왔는데 여기가 아카사카 황궁? 아카사카 황궁이라고 평소에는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공원인 것 같은데 명칭이 정확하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진열아, 팔자 말고 일자로 가라, 일자로. 30년째 말하고 있다, 저거를. 이게 뭐야?
텐동.
텐동?
맛있어?
빨리 먹어봐. 확실히 튀김이 맛있다, 일본은. 맛있어? 어때?
오이시? 여기 엄청 에비스에서 수유라멘 맛집이라고 합니다. 같은 거 아니야? 근데 왜 계란 있어?
계란을 추가하면 100엔인 거야. 1,000원이잖아. 근데 우리 둘 다 다 먹잖아.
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추가해서 니한테 하나를 주려고 했는데 어때? 머리 좋지?
아이, 머리 좋네. 똑띠네, 똑띠.
그냥 계란 두 개 먹지.
이렇게 하면 계란이 한 개씩.
응.
오케이. 쇼유치고 안 짜고 담백하다. 면이 한국 칼국수 면이네.
응.
아, 일본 라면에서 볼 수 없는 약간 한국 손칼국수.
응.
그런 식감에 엄청 담백하고 별로 안 짜고 되게 맛있네요.
면이 거친데 매력있어.
아까 밖에서 기다리는데 나가는 사람들마다 전부 다 맛있다고 하고 나가더라고요. 뭐라고? 타베로그가 뭔데?
타벨로그가 타벨로 먹는 블로그 뭐래주로 아니 블로그는 아니고
아.
그런 뭐 핫플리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근데 거기서 에비스 1등이라는 거야? 아니면 그냥 에비스에서 일본 라면 1위?
네, 에비스 일본 라면.
오케이. 지금 저희는 1일 1라면 중입니다.
라면 드세요.
근데 다 맛있네, 이번에.